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름철 제라늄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강의를 하면서 음, 제라늄 물을 조금씩 자주 주라는 말인데 어떻게 조금씩 자주 주냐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자, 제라늄은 이제 여름으로 들어오면은 그 고온 다습을 싫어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라늄 살던 곳이 아프리카 남아공 있는 쪽이라서 건조하고 습기가 없는 지역에서 살던 식물이라서 우리나라처럼 여름철에 습기가 많고 온도가 높으면은 습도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고온 다습이 일어나면은 어 일단 제라늄 줄기가 물러지기가 쉽고 또 웃자람이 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고온기에는 이게 후맹기인데 고온기에 물을 주면은 어 줄기가 물러지거나 아니면은 음, 어 망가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제라늄 물을 줄 때 어, 온도를 봐야 됩니다. 일단 날씨를. 만약에 내일 흐리거나 비가 오면 주면 안 됩니다. 이, 삼 일 정도 날씨를 보고 물을 주고, 또 물을 줄 때 어느 정도 줘야 되냐 하면은 어, 이제 거득이 젖을 정도로. 자, 제라늄은 어, 화분을 조그마한 데 쓰라고 그랬습니다. 만약에 밥그릇이 크면은, 이렇게 밥그릇이 크면은 나도 모르게 물을 많이 주게 됩니다. 반대로 물을 밥그릇이 작으면 물을 조금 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어, 제라늄 화분을 기존보다 좀 작은 데다 아니면 화분을 좀 작은 데다 심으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물을 조금 주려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라늄은 사막 지역에서 살았던 식물이라서 물을 많이 주게 되면 물을 없을 때 대비해서 잎이 이렇게 커집니다. 이렇게 물속에 잎을 저장해 놨기 때문에 잎이 이렇게 커집니다. 그리고 또 줄기가 이렇게 웃자라게 됩니다. 웃자라게. 색깔도 이렇게 부리팅해지고요. 자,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어, 그리고 또 더 많이 주면 꽃이 잘 안 핀다. 잎이 무성해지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제라늄은 물을 조금씩 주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줄기가 단단하게 자라고 또 잎도 작게 져야 됩니다. 왜 이렇게 잎이 커지냐면은 물을 없을 대비해서 이 잎에다 물을 저장하니라 잎이 이렇게 커진 겁니다. 자, 반대로 물을 조금씩 자주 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렇게 커졌더니 이렇게 망가뜨려집니다, 이게. 자, 이걸 떨어뜨리고 새로 나온 잎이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리고 탄탄해집니다. 그리고 이 줄기가 마디가 짧아집니다. 짧아져요. 먹는 게 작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라늄 물을 조금씩 짜게 주는데 어떻게 주냐? 어, 우리 집 물이 어, 잘 말랐을 때, 그런데 흠뻑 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름철에는 습도가 높고 또 온도가 높으면서 습도가 높으니까 잘 안 마릅니다. 그럴 때 물을 흠뻑 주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이렇게 뭐 웃자라거나 잘못되면 되게 줄기가 또 꺼먹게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을 조금씩, 예를 들어 이 컵이라고 생각하면 돼. 컵이라고 해서 이 거들만 살짝 이렇게 젖을 정도로 이렇게 뭐 한 컵을 비교한 게 아니라 거듭만 살짝 젖을 정도로 주면은 이게 물 주는 게 끝난 겁니다. 또 이, 삼 일 후에 이 거득이 말랐을 때 또 이렇게 거듭만 살짝 주면 됩니다. 이렇게 거듭만 맞을 정도로. 만약에 우리 집이 잘 마르고, 어, 금방금방 마르면 흠뻑 줘도 되면 흘러 넘칠 정도 줘도 되지만은, 어, 아마 그런 집은 많이 없을 겁니다. 우리 농장에서 막 철철 흘러 넘치게 아니면 거듭만 살짝 살짝 줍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은 물 주고 나서 흐려지거나 비가 오거나 또, 어, 어, 습도가 높아지면은 잘 안 마르거나 웃자랄 수가 있고 또 쉽게 그 부분이 검게 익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 수증기 열에 의해서 이 줄기가 검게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한 번에 많이 주지 말라는 이유가 그러고, 또 물을 줄 때는 한낮에보다는 아침보다는 저녁 때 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 저녁 때 물을 줘야지 이 줄기가 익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낮에 물 주고 이 수증기 열에 의해서 중발에 의해서 이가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검게. 왜 그러냐? 물이 습도가 많고 고온다습이면 이게 물기가 묻어 있으면 여기가 햇빛이 닿으면은 검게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줄 때 낮에, 아침에 주고 낮에 주지 말고 저녁 때 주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녁이 지나가면서 물이 어느 정도 마릅니다. 그리고 햇빛을 받으면 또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너무 물을 안 줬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름철에는 아마 다 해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왜? 물을 조금씩 주니까. 왜 그러냐면 자기 스스로 잎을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기 전에 물을 자주 자주 주면 괜찮습니다. 거득이 맞을 정도 이렇게 살짝 살짝. 자, 오늘은 어, 제라늄 물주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물을 자주 물 주는 방법을 알면은 꽃 키우는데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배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여름철에 물을 어떻게 주냐? 조금씩 자주. 자주라는 게 어느 정도냐? 거득이 말랐을 때 주면 됩니다. 너무 물을 안 주면은 이렇게 빼다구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또 환기를 잘, 잘 시켜줘야 되고. 왜? 이 물을 주고 나서 이게, 어, 습도가 많아지고 열을 받으면 이 줄기가 검게 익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물을 환기를 자주 시켜주는 거, 이 주위의 온도를 떨어뜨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습도 열이 전도열이 빠르기 때문에 습기가 있는 상태에서 열을 받으면은 그 주위가 금방 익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을 줄 때는 음, 낮에 주지 말고 저녁에 주고 여름철에. 그리고 물을 줄 때 한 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그리고 배수는 잘 되게. 그리고 화분은 큰 화분보다 좀 작은 화분에 주는 이유가 뭐냐, 물을 잘 마르라고. 그리고 물 뿌리 속에 물 가지고 있는 양을 줄이려고 작, 화분에 작게 심으라는 거고, 또 화분이 작다, 작다 보면 물이 잘 마릅니다. 금방금방. 그래서 화분을 작게 쓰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여름을 잘 날라 그러면은 그 환기도 중요하지만 물 조절을 잘 해가지고 여름을 잘 나서, 어, 가을에 이제 오월, 어, 시월, 십일월 달에 이제 꽃을 많이 볼 수 있으면 좋고, 또, 어, 물을 또 한 번에 흠뻑 주면은 금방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 앞으로 유월 한 중순 십일, 십오일 넘어가면 이제 장마가 올 겁니다. 장마가 오고 나면은 습도가 높아지고 또 물기가 많으면은 습기가 많은 데다가 주위의 온도가 높으면은 줄기가 검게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물 조절을 해서 장마 기간을 잘 넘기고, 또 장마 끝난다고 해서 안 심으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은 어, 여름철에 비가 오고 나서 갑자기 뜨거워지면은 그 뜨거운 열기에서 익을 수가 있으니까 항시 어, 물 조절 또 주위 환경 조절을 잘 하시고, 그것은 저 다음에 또 수시로 아마 여름철을 관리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오늘은 물을 어떻게 잘 주냐 여름철에, 그리고 조금씩 어떻게 주냐 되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아마 물 주는 방법만 알면은 제라늄 키우기도 좋고, 또 물을 이렇게 잎이 무성하면은 꽃이 안 핍니다. 왜? 살기가 좋으면은 식물들이 꽃이 안 피기 때문에 어 약간 어 악조건에서 그냥 너무 그렇다고 물을 말리지 말고 약간 말리면서 탄탄히 키우면 뿌리도 건강해지고 뿌리가 탄탄해지고 꽃도 이렇게 잘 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철을 잘 날라면은 물 조절을 잘하고 또 물도 조금씩 자주, 그리고 비료나 이런 거 주면 안 되고, 왜? 비료로 주거나 액비를 주면은 웃자라면서 줄기가 약해지거나 뿌리가 약해지면은 여름을 잘 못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물도 조금 줄이고 비료는 주지 말고 분갈이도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고, 왜? 분갈이를 하면은 새로운 흙이 들어가면 영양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성장을 하면 잘못되면은 웃자랄 수가 있어서 분갈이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물 조절을 잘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여름을 잘 나가지고 시월, 십일월 달에 꽃을 많은 꽃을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것은 제 개, 개인적으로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 꼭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